복음으로 제패하자. 할렐루야. 꿈만은 커야 돼요. 할렐루야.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인물들도 길러내야 돼요. 제이의 우리 이수일 장로님 같이 훌륭한 장로님이 나와야 돼요. 우리 전도사님 같은 훌륭한 인물이 나와야 돼요. 우리 권사님, 우리 귀한 중직자들이 훌륭한 인물들이요. 제이, 제삼, 제사, 제오까지 계속 나와야 돼요. 신앙은요, 계속 이어져야 돼요. 우리 교수님 벌써 오 대째 아닙니까? 나는 제일로 부러운 게 오 대, 사 대를 예치면 나는 부러워요. 주눅이 들어요. <laughs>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 세대가 일 대, 제가 이 대, 우리 자녀들이 이제 삼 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얼마나 남들보다 열심, 열심을 열 배나 막 열심을 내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잘 보이려고. 어떤 분은 그래요. 총회장이 왜 이렇게 그냥 동, 목포에 있다가 어디 강원도에 있다가 어제는 충청도에 있다가 그냥 막 그냥 총회장님 떨어지면 쓰러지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냐고 막 각 노회장들이 나를 염려를 하는 거예요. 충분히 속도 모르고, 응? 속도 모르고 하나님 앞에 잘 보여야지. 마음에 주의를 하기 위해서 목사님들은 주의를 하기 위해서 생명을 건 사람들이에요. 할렐루야. 영적인 원리를 모르면 왜 이렇게 그렇게 어? 돌아다니느냐고. 놀러 다니는 게 아니에요. 다 목회직이에요. 왜? 목사님 한 분이 이번에도 워크샵 때 우리 총재님이 다 차에서 다 어? 후배 목사님 다 이렇게 코칭을 해주는 거야. 응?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어? 그것을 약으로 받아들이면 어때요? 복이 되는 거고 목회가 열리는 거고 영으로 사는 거예요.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옆에 분이 잘 됩니다. 잘 됩니다. 할렐루야. 교회 나오는 것만 해도요 잘 되고 풀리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 바울 성경에 가면 내 인생이 완전히 전환점이 된 거예요. 아멘. 어리버리할 수밖에 없고 답답할 수밖에 없고 야 돈이나 벌려고 직장에 막 몸부림쳤는데 영안이 팍 열리고 야 조용기 목사님 왜 이렇게 대단한지. 아멘. 그래서 나도 할 수 있다. 해보자. 큰 일을 이룰 수 있다. 그리고 우리 작은 어머님 권사님이 예, 조용기 목사님 책을요 얼마나 많이 갖다 주는지 몰라요. 녹음 테이프야 뭐야 책이야 뭐야 성경 예 개간 뭐 책 나오는 것마다 다 사줬어요. 그때부터 하나님이 저를 훈련시킨 것 같아요. 근데 또 우리 박정근 교수님 우리 아들을 이렇게 키워 얼마나 감사합니까. 산삼을 들여서 그냥 건강을 예? 할렐루야. 학교가 올 겁니다. 산삼이 우리 장로님도 하고 우리 당일장 목사님 건강하셔야 주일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한테 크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크게 쓰시지만 샬롬교회 하나님 세계적인 교회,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면 세계를 주름 잡으면서 교회 세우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찬양 한번 힘있게 합시다. 코로나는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큰 소리로 하겠습니다. 찬양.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전지는 전에도 나의 약속 온전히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져서도 온전히 나를 두려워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